은퇴 후 외롭다면? 오십 대 강아지와 함께하는 행복 산책 and 노견 케어 필수 팁. 안녕하세요. 은퇴를 준비하는 오십 대 직장인이자 은퇴 후, 노후, 재테크, 건강, 운동 등 다양한 정보를 찾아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은퇴 후의 삶을 상상할 때 나의 곁에서 조용히 혹은 활기차게 함께할 존재를 떠올려 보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 오십 대 이상 은퇴 인구 사이에서 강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부쩍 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은퇴 후 더욱 소중해지는 우리 강아지와의 행복을 위해 함께하는 산책의 기쁨과 노령견을 위한 필수 주의사항을 머니허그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 은퇴 후 강아지와 함께하는 삶의 놀라운 변화. 은퇴는 새로운 시작이지만 때로는 공허함이나 외로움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이때 강아지는 우리에게 상상 이상의 활력과 기쁨을 줍니다. 외로움 해소와 정서적 안정. 곁에 있는 강아지는 언제나 보호자를 반겨주고 따뜻한 교감을 통해 심리적 안정감과 소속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은퇴 후 찾아올 수 있는 공허함을 채워주는 최고의 동반자이죠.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 습관. 강아지와의 산책은 매일 강제로라도 움직이게 만들며 규칙적인 생활 리듬과 운동 습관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햇볕을 쬐며 비타민 디도 합성하고 신체 활동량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새로운 사회활동의 계기. 강아지 산책 중 다른 보호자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정보를 교환하면서 새로운 인연을 맺고 사회적 교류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동네 공원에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경험은 은퇴 후 삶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돌볼 존재를 통한 책임감과 성취감. 은퇴 후 갑작스러운 무기력감을 느낄 때 강아지를 돌보는 책임감은 우리에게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부여합니다. 잘 돌본 강아지가 건강하게 지내는 것을 보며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강아지와의 행복 산책. 이것만은 꼭. 강아지와의 산책은 무조건 좋지만 우리의 나이와 강아지의 나이를 고려한 현명한 산책이 중요합니다. 강아지 나이 고려한 산책 시간. 어린 강아지든 노령견이든 무리한 산책은 금물입니다. 특히 노령견은 관절이 약해져 짧게 십에서 십오 분씩 자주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강아지의 걸음이 느려지거나 힘들어하면 즉시 휴식하거나 돌아와야 합니다. 보호자 건강에 맞는 코스 선택. 보호자님의 무릎이나 허리 상태를 고려하여 경사가 완만하고 바닥이 고른 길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울퉁불퉁한 길은 강아지와 보호자 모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날씨 확인 및 장비 준비. 너무 덥거나 추운 날, 비가 오는 날은 산책을 자제하거나 실내 놀이로 대체합니다. 목줄, 배변 봉투, 물통 등 기본적인 산책용품은 항상 챙겨야 합니다. 관절 보호 필수. 강아지도 보호자님도 무릎 보호대나 편안한 신발을 착용하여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대비해주세요. 삼. 은퇴 후 노령견과의 삶, 세심한 주의사항. 은퇴 후 함께하는 강아지가 노령견이라면 더욱 세심한 관심과 돌봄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노령견은 여섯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 정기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마세요. 노령견 맞춤 식단 및 영양제. 소화가 잘 되고 영양소가 풍부한 노령견 전용 사료를 급여하고 수의사와 상담 후 관절, 영양제, 오메가 삼 등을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및 편안한 환경. 실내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 노령견의 관절을 보호하고 따뜻하고 푹신한 잠자리를 마련해주세요. 계단 이용이 힘들다면 반려동물용 경사로를 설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긍정적인 상호작용. 나이가 들수록 인지 기능이 떨어지거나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꾸준히 교감하고 부드럽게 쓰다듬어주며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세요. 은퇴 후 삶, 강아지는 우리에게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 든든한 친구이자 가족이 되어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잘 활용하셔서 사랑하는 강아지와 함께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며 활력 넘치는 은퇴 생활을 만들어 나가시길 머니허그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하고 더 많은 은퇴 반려동물 꿀팁 얻어가세요.